6, 7, 8월에 홍콩에 오실 분들 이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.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고고홍콩입니다. 네, 아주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은데 요새 6, 7, 8월에 그 여름 휴가를 맞이해서 한국 분들이 좀 많이 홍콩에 오는 분위기예요. 근데 5월에는 약간 좀 그 하루나 이틀 빼놓고 비가 계속 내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항상 우산을 저는 준비해서 다니고요. 그냥 갑자기 하늘이 맑았더라도 갑자기 또 비가 많이 내리고, 그래서 지금 홍콩의 날씨와 그 다음에 태풍 경보에 대한 설명을 잠깐 해드리려고 이 영상을 급하게 켰습니다. 네, 일단 홍콩에 오시기 전에는 요 HK Observatory 요 앱을 하나 다운받는 걸 추천드리고, 만약에 앱을 다운받기가 귀찮으신 분들 인터넷에 그냥 HK Observatory 여기에 딱 치시면은 나오는데요. 여기에 들어가시면은 지금 현재 홍콩 날씨와 그 다음에 예보 요게 꼭 나오니까 요거를 참고하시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Rain 그 forecast에 대해서 일단 설명을 해드리면은 황색, 적색, 그 다음에 흑색 요렇게 세 종류로 일단 구분이 되는데, 황색 같은 경우에는 강수량이 시속 30mm, 시속 30mm로 약간 조금 비가 많이 오는 느낌이고요. 네, 적색부터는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. 적색부터는 모든 학교가 쉬고, 그 다음에 50mm, 시간당 50mm의 비가 내리고, 그 다음에 흑색 같은 경우에는 나가시면 안 돼요. 네, 만약에 흑색 같은 경우에 나가셨다가 다치시거나 만약에 조금 문제가 있었을 때 보험 처리가 하나도 안 되니까 조심하셔야 되고, 흑색 같은 경우에는 아주 강한 비입니다. 네, 그래서 바로 작년에도 2023년이죠. 2023년에도 흑색 경보가 와서 지하철역이 잠기는 그런 사태가 일어나고 산사태도 막 일어났었는데, 그래서 흑색 경보가 떴을 때는 바로 그 귀가 조치를 취하시는 게 좋고요. 네, 그 다음에는 태풍인데요. 태풍에는 크게 5종류로 나뉩니다. 1호, 3호, 그 다음에 8, 9, 10 이렇게 5종류로 나뉘는데, 1호 같은 경우는 이제 예비예요. 네, 태풍이 오니까 조심하라. 그러고 이제 3호부터는 태풍의 시작입니다. 그래서 3호부터는 좀 바람이 센 거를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. 그 다음에 8호부터는 주의하셔야 되는데, 8호부터는 나가셔도 보험 처리가 똑같이 안 돼요. 네, 흑색 경보처럼. 네, 그래서 8, 9, 10에는 여행을 오셨다 하더라도 호텔 안에 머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, 만약에 8, 9, 10이 떴으면은 모든 비행기라든지 그런 거는 결항이 됩니다. 그래서 요 점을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, 네, 6, 7, 8월에도 홍콩에 많이 오시는데 좀 더 즐겁고 유익한 영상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, 네, 요즘 들어서 좀 많이 그 영상을 좀 찍는 계기가 많진 않았는데 앞으로도 조금 더 분발하는 그런 고고홍콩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항상 응원해 주시는 분들 감사하고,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여러분들 쪼이깬.